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대모 보라주님이 이 세계를 조사하라고 날 보내셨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몬이 사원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고 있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도 이런 적은 처음 보네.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파괴해야 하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팔아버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훈련은 됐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모자라.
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또 화난 거지?
광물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이 총 팔아버릴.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만 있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 확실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명령대로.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테란이랑 싸우라고. 흥, 이건 영 탐탁치 않은데.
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뭐, 나한테 불만 있나? 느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나한테 불만 있나? 난 이 총 바라보는 누가 또 화난 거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이 총 바라버릴까? 황제님이십니까? 주의. 상태 좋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첫 번째 공허 파편을 제거했지만 아직 파편이 더 많이 남아있네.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네. 명령대로.
동맹이 전투 중이야.
명령 대기 중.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업그레이드 끝.
황...
구송 준비 완료.
네. 주의사항은? 코라는 가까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계속하자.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근위병을 확대해라.
상급기관이다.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걸세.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황제님이십니까? 분부대로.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 이동 중이네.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쟁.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그를 들어라.
대피선이 파괴되었지만 아직은 희망이 있네. 다른 함선을 보내겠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황제 폐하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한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두 번째 파편, 순리대로 파괴되었군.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주어라.
상태 좋습니다. 전진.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이건 비인간적이야.
가서 도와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오염된 강타 온라인. 방사능 파편으로 적을 묻어버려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누가 또 말한 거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에너지가 더 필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불온하고 은폐하고 도사리는 자들이.
업그레이드 끝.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라이브나 좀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멍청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라이브나 좀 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이 총 바라버릴까? 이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파편을 제거하지 않으면 검은 그림자 혼종이 곧 깨어날 걸세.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건 비인간적이야.
보고 싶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중장비를 운영할 수 있겠지.
거기엔 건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또 화난 거지?
훌륭하군. 파편을 파괴할 때마다 우린 시간을 벌지.
조만간 미키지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총 바라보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파편을 또 하나 처리했군. 그대가 전장의 흐름을 바꾸고 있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상태 좋습니다.
다들 올라타.
사방이 적이다.
이 멍청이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거기엔 건설 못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라이브라. 다들 올라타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멍청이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전투 중.
피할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잖아. 캐리할 준비를 해. 그리고
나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우린대로 거두리라.